그게 그 하수구 배관 되게 깊숙한 곳에 내가 배관까지 손을 넣어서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냄새가 안 빠져. 그래서 락스로 흘려보내야 될 것 같아. 공기청정기 사면 이제 방송 중에 몰래 방귀랑 릴 못 피. 릴은 원래 안 피니까 그렇다 치는데 공기청정기 틀어놓고 방구 끼면은 삐 하면서 빨간불 들어오나? 어떡해. 그거는 약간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제가 공기청정기보다 먼저 사야 되는 게 선풍기. 사실 지금 에어컨 킬 날씨는 아닌데 집에 선풍기가 없다 보니까 더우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에어컨 틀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에어컨 그거 선풍기부터 사고. 방구 소리가 크신 편인가요? 아주 개 쓸데없는 질문인데요. 크지 않은 편에 속합니다. 문이라도 열지. 이 집에 와서 가장 불편한 거, 문을 못 여는 거.